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기 십칠 장 일 절로부터 육 절 말씀까지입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 어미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일천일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취하였나이다. 어미가 가로되 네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일천일백을 그 어미에게 도로 주매 어미가 가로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신상을 부어 만들 차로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돌리리라. 미가가 그 은을 어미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미가 그 은 이백을 취하여 은장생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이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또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제사장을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미가 가정에 대해서 나옵니다. 도덕적 기준과 영적인 지도자가 없는 시대에 한 가정의 비도덕적인 사건이 오늘 본문 말씀 사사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육 절에서 소개되고 있는데, 일 절로부터 이 절 말씀을 보니까 미가 가정의 불화와 화해가 나옵니다. 아들이 어머니의 돈을 훔쳤습니다. 그 어머니는 아들이 훔쳐간 것을 모르고 훔친 자를 저주했는데 심한 저주를 한 것 같습니다. 미가는 저주를 듣고 벌이 두려워서 어머니에게 돌려줬으며 그 어머니는 아들이 저주 대신 축복을 받게 하려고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 이백을 가지고 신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삼 절로부터 사 절 말씀해 보니까 우상을 만든 죄가 나오죠. 이들이 형상을 만든 것은 이것은 제이 계명을 어기는 것이 되었죠. 또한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어서 당시 시대적인 분위기를 쫓아 불법적으로 자기의 한 아들을 제사장으로 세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이 우상을 어떻게 섬겼다는 사실은 없어도 그 제도를 제정한 것만으로도 확실한 것이죠. 육 절 말씀해 보니까 인도자가 없으므로 짓는 죄입니다. 인도자는 매우 중요하죠. 우리의 인도자는 말씀이고 성령이신데 우리에게 우리의 표대의 기준이 되시는 말씀이 있으므로 말씀에 합당한 생활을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들은 자기 마음대로 제사장을 세우는 누를 범했는데 이스라엘의 제사장은 자기 집 고용인 채용하듯 함부로 세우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상을 만들고 제사장을 세우는 잘못된 그런 일을 저지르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에게도 말씀의 인도를 받는 삶이 없어질 때 영적 암흑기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지금 암흑기야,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한다 전한다라고 떠들지만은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전하는, 진정으로 전하는 목회자가 없다라는 거죠. 네. 나라를 자꾸 위기 속으로 빠지게 만들고 성도들을 혼란에 빠지게 만드는 것이 목회자예요. 그렇다고 볼 때는 지금 영적 암흑기라는 거죠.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서서 이 영적 암흑기에서 벗어나는 우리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미가가 저지른 죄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들었사오니 그들의 가정을 본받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게 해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말씀 속에서 오늘 하루를 무사히 잘 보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적 성장을 시켜주시기를 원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오신 주님을 환영하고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택함을 받은 백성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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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